내가 스스로 오늘의 일기를 내가 녹음하면 안 돼요? 그러니까 이렇게 둘이 얘기를 하고 있어.
아, 들...
근데 이걸 녹음하려는 게 아니다.
<laughs>
나는 그냥 음성 녹음으로 일기를 쓰려는 거다. 오늘의 일기. 날씨가 너무 좋다. 점심에 부대찌개 너무 짰던 것 같아. 뭐 이러고 있으면.
확실히, 확실히 대단한 변호사, 변호사, 변호사입니다. 안녕하세요. 로이어프렌즈입니다. 어, 예전에도 이거 관련해서 영상을 한, 한 두 번 정도 찍은 것 같은데, 그 이제 통비법 관련해서 어, 다른 사람하고 대화할 때 무단으로 녹취해도 처벌이 되냐, 음. 이거 관련해서 저희가 한번 영상을 촬영해 봤는데, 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그거는 내가 대화 당사자면 처벌이 안 된다, 이거였잖아요.
처벌 안 돼.
근데 이거랑 약, 약간은 유사한데 조금은 다른 그런 대법원 판례가 최근에 하나 나온 게 있어가지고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제가 영상을 한번 촬영해 보게 됐습니다. 그러니까 얘기를 한번 드리면 이 사람은 대화 당사자는 아니었어요. 근데 회사 안에서 세 명이 게임을 하면서 어떤 대화를 나누고 있었어요. 근데 그 대화 내용이 뭐 누구를 욕하는 그런 대화 내용이었겠죠. 그거를 이제 옆에서 듣고 있다가 그걸 몰래 이렇게 녹취를 한 거지, 녹음을 한 거예요. 그리고 그거를 전송해버린 거예요. 예. 그래서 아마 그런 것 같아요.
당사자한테 보낸 거예요?
이게 정확하게는 안 나오는데 사실관계가. 그래서 이제 통비법으로 이제, 이제 기소가 된 사안이거든요. 여기서 이제 문제가 되는 거는 당연히 뭐 대화 당사자는 아니지만 통신비밀보호법이 보장하는 거는 비밀, 그러니까 공개되지 않은 타인 간의 대화를 녹취를 못하는 거잖아요. 근데 이거는 사무실에서 그냥 자기들 세 명이 일했으니까 난 옆에 있었으니까 들을 수 있는 거 아니냐, 이건 공개된 대화 아니냐, 공개된 대화를 녹취하는 게 무슨 불법이냐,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분쟁이 좀 붙었던 사안이거든요. 예, 이거 관련해 가지고는 뭐 일단은 일 심에서는 무죄가 선고됐어요. 이건 이제 공개되지 않은 타인 간의 대화가 아니다. 뭐 자기들끼리 뭐 크게 얘기하던 뭐 사무실에서 대화하는 거는 뭐 실질적으로 뭐 통비법에 의해서 보호할 그럴 대화가 아니다. 이렇게 해서 무죄.
약간 당사자 녹음으로 봤구나.
예, 약간 뭐 그런 형태로 이제 봤는데 이제 이 심에서는 이게 뒤집혀가지고 유죄로 선고됐어요. 그래서 이제 대법원까지 올라가서 대법원에서 판단했는데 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대법원에서도 이거는 유죄다.
오, 진짜요?
예, 이런 식으로 이제 판결을 했거든요.
이거는 좀 알고 계셔야겠네.
음, 여기서 이제 대법원에서 유죄로 한 그 취지는 아까 제가 이제 통비법에서 얘기했지만 이제 공개되지 않았다. 이거는 반드시 비밀하고 똑같은 의미가 아니다. 똑같은 의미가 아니고 뭐 구체적으로는 뭐 여러 가지 상황, 그 당시 상황이라든지 이런 거를 뭐 판단해서 뭐 거기 들어가는 장소에 출입이 엄격하게 통제됐는지 이런 걸 다 보고 이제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이제 고려해야 된다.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법리를 설치했는데 이런 법리는 뭐 크게 뭐 의미는 없는 것 같고, 여기서 이제 결국은 뭐 전달하고자 하는 거는 뭐 내가 들을 수 있는, 그러니까 이걸 이제 가청거리라고 하는데 가청거리에서 제가 있는 상황에서 다른 사람이 대화하는 거를 무단으로 이제 녹취하는 거, 이것도 처벌할 수 있다. 예, 이거를 이제 그냥 명심했으면 좋을 것 같아서, 예, 제가 한번 뭐 정보 차원에서 한번 영상을 한번 촬영해 보게 됐어요.
막 멀리서 도청하고 이런 게 아니더라도.
그렇죠. 예. 들을 수 있는 거리. 예. 거기서도 내가 대화 당사자가 아닌데 무단으로 녹취를 하면 처벌될 수 있다.
조금 근데 너무 해석하기에 따라서 이게 내가 약간 여기서 조금만 말을 하는 게 대화에서 이제 섞이는 게 있으면은 이게 당사자 녹음으로 봐서 제가 봐서 무죄가 될 것 같고, 근데 그런 거 전혀 없고 뭐 그 제삼자에 대한 욕하는 거 이야기가 나오는 걸
예. 예. 그렇죠. 무죄되는 거죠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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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래, 몰래 이렇게 옆에서 듣고 있다가 예, 녹취하면 유죄인 거죠.
유죄가 되는 거고.
예.
아, 너무 좀 해석하기.
예.
그러면은 이제 뭐 가청거리 안에 있으면서 내가 스스로 오늘의 일기를 내가 녹음하면 안 돼요?
예.
그러니까 이렇게 둘이 얘기를 하고 있어.
아, 들...
근데 이걸 녹음하려는 게 아니다.
<laughs>
나는 그냥 음성 녹음으로 일기를 쓰려는 거다. 오늘의 일기. 날씨가 너무 좋다. 점심에 부대찌개 너무 짰던 것 같아. 뭐 이러고 있으면
확실히, 확실히 대단한 변호사, 변호사, 변호사입니다.
항상 빠져나갈 생각을 해야죠. 어떻게든 이제.
<laughs> 그러다가 우연히 녹음됐다. 네. 대단합니다. 예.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게 뭐 이런 유형의 문의가 좀 있긴 있었어요. 예, 사무실에서 자기들끼리 얘기하는 거 옆에서 몰래 녹음해도 되냐. 음. 내가 다 들리는 거니까 이거는 뭐 실질적으로 타인, 타인 간의 뭐 비밀을 녹음하는 게 아닌 거 아니냐. 처벌 안 되는 거 아니냐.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많았는데 처벌이 되니까 그런 식의 녹음은 절대 이제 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. 근데 뭐 다만 이제 이런 거는 여러 가지 사정을 고려해야 되기 때문에 뭐 무조건적으로 처벌이 뭐 된다 이런 건 아니긴 한데 뭐 처벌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좀 유의를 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.
대법원에서 일하시는 거 아니죠?
아니죠.
<laughs> 대법원 자료를 계속 갖고 오시는데.
<laughs> 그 판례 공보 이런 거 뒤져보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뭐 저희가 정부 차원에서 한번 영상을 또 촬영해봤고 다음에 또 좋은 뭐 판례 소개해드릴 거 있으면 다시 한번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